로마에 있는 내 교회와 더불어 유대 민족들이 살해당할 것이기에 세상은 크게 기뻐할 것이다. 이천십삼 년 오월 십칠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, 나는 올리브 동산에서 겪은 고뇌를 모두 처음부터 다시 내가 재체험하기에 나는 내 아픔과 비통을 네게 친밀하게 계시한다. 그리고 나서 미래에 대한 현실들을 내게 보여준 악한 자에 의해서 만들어내어진 내 아픔은 너희 시대의 지구를 휩쓸게 될 이방신주의에 의해 야기되었다. 지금 보일 수 있는 것과 똑같이 나는 세상에 있는 증오심은 예수 그리스도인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그때 알았다. 내 고통은 인류가 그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치루었던 희생제사를 아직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에 의해 악화된다. 내 십자가 처형은 오늘날 세상에 있는 자들을 포함하여 모든 세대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다. 내 아픔은 현 시점에서 크며 내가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파괴된 자들을 구출할 수 있기 위하여 내 고통은 내 딸아 너와 다른 희생 영혼들의 내부에서 드러내 보여지고 있다. 나는 쓰라린 눈물을 흘리고 울며 죄가 너희 나라들에서 무죄한 영혼들을 유혹 속에 빠지도록 강요할 법률들을 통하여 확산되고 있음에 따라 내 성심은 상하 동요하고 있다. 왜냐하면 그들의 나라들에서 법률들이 그들을 눈감아 주기 때문에 그들은 죄가 이제 정당화될 수 있다고 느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은 만일 그들이 내 거룩한 말씀을 지킨다면 그들의 나라의 법률들을 깨뜨린다고 또한 고발당할 것이기 때문이다. 오, 너희는 얼마나 기만당하는지, 너희는 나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져서 방황해 왔는지, 너희는 나를 얼마나 많이 마음 상하게 하는지, 내 말씀을 선포하는 것에 대해 책임이 있는 자들은 지금 내 말을 들어라. 너희의 의무는 언제든지 내 거룩한 말씀을 보호하는 것이다. 그 말씀들은 지상에서 내 교회를 창조하는 것에 포함되어 있었기에 너희의 서약은 내 말씀과 내 가르침들에 순종하는 것이다. 진리로부터 결코 벗어나지 마라. 너희 영혼들을 준비하여라. 왜냐하면 곧 너희는 너희 의지에 반하여 성사들을 통하여 나를 부인하도록 강요받을 것이기 때문이다. 너희는 앞에 놓여있는 대변화들을 위해 언제든지 계속해서 깨어 있어야만 한다. 전체 인류에게 말하거니와 나는 내 음성, 진리의 음성, 사랑의 음성, 너희 주인의 음성에 응답하라고 너희에게 부탁한다. 곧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. 그리고 나서 거미줄들이 너희 두 눈으로부터 치워질 것이며 그리고 나면 진리가 명백해질 것이다. 내 자비의 날이 밝아올 때 너희는 내 재림이 그 후에 매우 곧 발생할 것임을 알아야만 한다. 그리고 내가 너희 모두가 내게 의지하기를 열망하는 동안에 나는 나에 대해서 멸망한 길 잃은 영혼들을 위해 슬픔으로 운다.
너희가 하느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무시해야 한다면 나는 너희를 징벌할 것임을, 나는 영혼들의 구원하는 일 안에서 나를 중단시키려 하는 자들에게 경고해야만 한다. 비록 너희가 내게 귀 기울이지 않을 것임을 내가 슬퍼하고 있다 하더라도 나는 이 메시지들을 언급하지 않지만 너희 국가들 안에서 내 거룩한 말씀을 폐지하는 것을 언급한다. 빛은 어둠과 싸울 것이다. 하느님의 빛은 너희가 계속해서 살아있게 만든다. 어둠은 너희를 파괴한다. 내 성체의 성사가 제거될 때까지 내 빛은 더욱더 밝아질 것이다. 그리고 나서 내 빛은 사라질 것이다. 그때 내 교회는 무너질 것이며 죽은 것처럼 보일 것이다. 세상은 크게 기뻐할 것이다. 왜냐하면 로마의 내 교회와 더불어 유대 민족들이 살해당할 것이기 때문이다. 이는 인류에게 닥칠 최대의 속임수가 될 것이며 이 사악한 이방신주의를 용납하는 자들은 홍수로 완전히 없어질 것이다. 그때 지구를 휩쓸 화재들 후에 내 교회는 그 온전하고 영광스러운 형태 안에 다시 일어날 것이다. 이는 내 손길을 거부하는 죄인들에게 종말이 될 것이지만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시작이 될 것이다. 너의 예수.